네. 중앙 먼저 바라봐 주시고요. 저희 살짝 제 쪽 한번 향해서도 이쪽도 향해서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반대쪽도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저희 정면 바라봐 주시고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태극기 휘날리며 화이팅 한번만 해줄 수 있을까요? 하나 둘 셋. 네, 감사합니다. 배우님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. 저희 감독님 들어오시겠습니다. 두 분 함께 촬영 진행하겠습니다. 네. 네, 두 분 조금만 가까이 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정면 먼저 바라봐 주시고요. 저희 오른쪽 향해서도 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저희 왼쪽도 살짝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저희 이제 두 분 제가 하나, 둘, 셋 하면 두 분 같이 화이팅 한 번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제 이상으로 모든 행사를 마치겠습니다. 두 분께서는 입장하신 위치로 퇴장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는 6월